네, 3과 main reading에 발표한 부분 중요한 구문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 40, 63페이지 페이지입니다. 첫 번째 문단에서는 우리 이 부분 우리 선생님이 말했었죠. But only in recent years has it been discovered that people also have territories 나왔어요. 여기 뭐가 쓰였다 했나요? 네, 도치가 쓰였죠. 지금 보시면은 only in recent years가 주어가 아닌데 has라는 동사 앞에 나왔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이거는 주어가 아니죠. 주어는 여기 it이 됐죠. It. 그래서 원래는 이 부분이 It has been discovered that people also have territories only in recent years. 최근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저 최근에 이거 뒷부분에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강조해 주려고 앞으로 뺀 거죠. 그래서 only in recent years, 최근에 최근이 되어서야. 그래서 it has been discovered that 해가지고 동사 주어 이런 식으로 도치가 된 겁니다. 자, that은 지금 that절이죠. 사람들이 또한 뭘 가진다고? 영역을 가진다고. 자, 그리고 또 강조 주목해야 될 게 여기 it이 가주어이고 요 that이 뭐다? 진주어이다 라는 거 쌤이 강조했습니다. 자, 그리고 내려가서 두 번째 문단에서는 그래서 여기 있는 where가 뭐로 쓰였다 했죠? 여기 있는 where가 반면에로 쓰였다 했어요. 반면에 some cultures 이렇게 되는 거죠. Where some cultures에서 where 반면에 some cultures such as the Japanese 일본과 같은 이런 문화에서는 일본과 같은 문화는 are accustomed to crowding other 붐비는 장소에 익숙합니다. 하지만은 others prefer wide open spaces. 하지만은 예, 다른 사람들은 넓은 장소를 좋아해요. 그리고 like you to keep your distance. 그리고 당신같이 like you 너처럼 또 뭐 하는 걸 좋아해? Prefer to keep your distance. 당신같이 거리를 유지하는 것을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some 하는 몇몇 사람들 그리고 나머지를 others로 표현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문단에서는 research shows that 이 부분 있죠. 여기서 이 문단에서 연구가 보여준다. that 이하를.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appear to 뭐인 것처럼 보여요. Have larger personal space. 더 넓은 개인 공간을 가지는 것처럼, 개인 공간의 필요를 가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뭐보다? Most of community. 다른 사회 구성원보다, 그러니까 다른 지역사회 사람들보다 더 넓은 공간을 필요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콤마 which가 나왔죠. 나온 콤마 which. 이 which의 선행사가 지금 뭔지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커뮤니티 같지만은 이거는 지금 여기서는 뒷부분을 해석을 해보면은 which result in 결과를 초래합니다. Prisoners being constantly aggressive when approached by others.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접근될 때 지속적으로 공격적이게 되는 것을 초래하게 됩니다. 이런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게 어떤 result는 앞에 원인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이 prisoner가 공격적이게 되는 것이 어떤 원인이었어요? 커뮤니티 때문이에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바로 앞에 나와 있는 이거 사람들이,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는 거야? 더 넓은 개인 공간을 필요로 해요. 그죠? 그러니까 그것이 그렇게 필요한다는 그 점으로 인해서 prisoners being constantly aggressive. 수감자들은 지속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공격적으로. 그죠? 끊임없이 공격적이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접근을 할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여기서 result in이 나왔고요. Result in이 나왔고 그거에 맞게 in이 전치사니까 being 하는 ing가 나왔어요. 여기까지 잘했는데 저 동명사가 나왔는데 바로 요 앞에 있는 요거는 과연 무엇일까? 이 prisoner는 과연 무엇인가? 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지금 보시면은 being constantly aggressive 해서 지속적으로 적대적이다. 지속적으로 공격적이다. 자, 근데 지금 여기서 누가 공격적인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네, 그게 바로 요겁니다. 누가 공격적이냐 하니까 이 prisoner가 공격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 prisoner는 이 being constantly aggressive 하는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예요. 그죠? 지금 이 being constantly aggressive 하는 이게 동명사지만, 명사지만 원래 동사였잖아요. 동사는 주어를 가지거든요. 근데 진짜 주어를 가지는 게 아니고 의미상의 주어를 가지는 거예요. 누가 공격적인가? 즉 누구가? The prisoner. 그죠? 수감자들이 공격적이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주로 목적격, 대명사 아니면은 소유격으로 쓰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prisoners는 바로 그냥 명사가 왔으니까 이런 거는 뭐 생각 안 해도 되긴 하는데 목적격, 소유격, 뭐 him이나 뭐 his 이런 식으로, 그죠? 대명사가 쓰일 때 이렇게 쓰인다. 여기서는 이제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